켜가지고 요거 코로나 때문에 진짜 내가 배운 게 많어. <laughs> 요거 빨간 거 이렇게 집 모양으로 된 데를 들어가서 여기 쭉 보면 요 끝에 유튜브 나와. 여기를 갖다가 하면 나와. 문제 발생? 왜 하필 또 문제 발생이 나와? 박원숙 채널. 이제 또 다른 거는 내가 어, 보고 있는 이 핸드폰에 있는 유튜브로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요거 있죠, 요거 네모에다 와이파이 모양 요거를 터치, 요것도 터치 하고 내가 보고 싶은 영상 선택. 정원에 꽃 가득. 아, 꽃으로 볼게요. 짜자잔. 요 리모컨으로도 할 수 있지만 내가 보고 있는 요 핸드폰 이걸 조정할 수가 있어요. 저거 이제 끄고 핸드폰 볼 거야 이러면 요거를 터치하고 다시 요거 터치하고 요거 연결 해제 이걸 하면 이거는 꺼지고 화면은 원래대로 다른 방송이 나갑니다. 두 가지 알려드렸어요. 이게 리모컨으로 텔레비전을 해서 유튜브를 들어가는 거 했고요. 또 내가 보고 있는 이 핸드폰을 통해서 유튜브를 제어하고 들어가고 나가고 다 할 수 있습니다. 아우, 그래도 내가 기계를 금방금방 잘 터득하는 건가? 큰 화면으로 이렇게 보니까 와, 진짜로 유튜브 들어가서 웅장한 자연 뭐 폭포 이런 거 보면 어, 너무 시원하고 너무 좋잖아요. 그거 한번 시도해 보세요. 근데 요것만 이렇게 봐도 시원하고 재밌지만 확실하게 화끈하게 즐겨보세요. <laughs> 아니 이걸로 보니까 소리도 그렇고 저거 저 색감이나 와, 한국의 전자제품들이 외국에서 이렇게 잘 팔리나 했더니 진짜로 너무 확실하게 여러 가지 기능 또 색감 아, 이런 게 너무 좋으네요. 어, 텔레비전을 어, 사러 갔는데 이거를 또 딱 보여주는 거야. 옆에 딱 보면서 내 나머지 인생에 좋은 거 한 대 사자 이러고 산 거야. 어, 비현실적이다 색감이. 박원숙 채널. 근데 사람들이 저보고 아유 어쩜 이렇게 꽃 이름을 많이 알아요. 근데 제가 어떻게 알겠어요. 스마트 렌즈? 이거를 통해 가지고서 아는 거예요. 어떻게 하냐. 세상에 너무 좋아졌어. 네이버에 들어가면 이렇게 여기에 보면 요 파란 거 초록 있죠. 요거를 딱 누르고, 그리고 여기에 네모난 렌즈가 있어요. 렌즈 하면 여기다 딱 대고 요걸 이렇게 하면 이렇게 반짝반짝 하면서 요걸 이제 다 인식을 하는 거야. 그러면 산철쭉 개꽃 이러고 나와. 일, 이 미터 정도로 자라며, 근데 어떤 거는 비슷한 거 얘가 감지를 못하는 게 있어. 그럴 때는 사람이 더 놀라운 것 같아. 경험. 근데 모를 때는 진짜 이게 너무 좋아요. 이게 뭘까? 가든 해서 와이파이를 하나 더 했어. 아우, 잘하는 할머니야?
네. 사십 대 같으세요.
막, 아우, 기분 나빠. 이십 대로 안 해주네. <laughs> 개나리? 이게 왜 개나리야? 얘가 이거 잘못 인식해서 이런 개나리 꽃으로 인식을 한 거야. 사람이 최고라니까. 안 하라고. 다시. 안 되겠다 너. 요거 요거 해볼게. 이게 이게 옥잠화거든? 어디 보자 너. 옥잠화인가? 뭐 잠자마 이러면 넌 죽었다. 아, 무늬 옥잠화 딱 나오네. 아, 아니 그런데 여기에 내가 이렇게 검색을 해보니까 거의 들어오셔서 구독, 좋아요 누르시는 분이 없이 그냥 보고 가시는 분이 팔십오 퍼센트 되더라고요. 나 그래서 깜짝 놀랐어. 구독 옆에 보면 있어요. 구독 좀 제발 눌러주시고 좋아요 이거 엄지손가락 그것도 하나 눌러줘 보세요. 지금부터 해보세요. 박원숙 채널 왕언니들 왕오빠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. 이게 뭔지 알아? 너 여기 뱀 있는 거야. 너무나 무서워서 어머 저 뱀 좀 안 보게 해주세요 이러고는 이 종을 샀어. 두부장사 종을. 나 간다 나오지 말아라 이러고 가. 여기 이 뱀이 이런 소리를 싫어한다네. 그래서 절 같은데 그 풍경 이게 이렇게 있는 거래. 몸이 차니까 이게 따뜻한데 저거 하느라고 또아리를 틀고 막 이러고 그러면 어떻게 알 무서워. 별거 별거 다 해. <laughs> 박원숙 채널. 네이버에 여기에 여기 렌즈 누르면 이렇게 돼. 그러면 요거를 사물에다가 대고 이러고 있으면 여기 반짝반짝반짝해. 검색이 끝났어. 딱 보면 뭐 짭짜리 토마토에 대해서 <laughs> 이렇게 나와. 그러면 왜성 철쭉 분재? 왜 분재가 나와? 모란으로도 나오고 카네이션으로도 <laughs> 나오고 장미꽃잎으로도 나오고 목단 모란으로도 나오고 동백으로는 안 나오네. 그러니까 이게 접목시킨 건가? 네이버에 들어가서 하면 국산 무농약 바나나, 바나나로 검색이 됩니다. 참 좋은 세상이야. 박원숙 채널. 저기가 물건항 예쁘죠? 여기 경치 좋은데 복국을 먹으러 왔습니다. 저녁에 복국 먹기 전에 따끈한 청주 한 잔 또 딱 먹습니다. <laughs> 분위기를 먹는 거지. 네, 안녕하세요. 어? 어, 그래 줄게? 어, 이제 다.
복국 먹는 법이 있는데 여기 초장하고 기름하고 김이 이렇게 나와요. 저 먹는 법은 두 번에 먹어요. 저는. 복 껍질, 무랑 이렇게 온 거를 듬뿍 넣습니다. 그리고 이 복국이 있는 데에 미나리, 콩나물, 아유, 침고요. 밥을 반 정도만 넣고 반의 반 정도는 여기에 말아 놔요. 너무 뜨거워. 뜨거우니까 복은 좀 식히려고 꺼내놔요. <laughs> 숟가락으로 이렇게 살살살살, 너무 막 치대지 마시고. 복국에는 초가 들어가야지 맛있어요. 좀 싫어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맛을 보시고 나중에 넣으세요. 저는 많이 넣습니다. 가을에 시원하게 또 먹고 싶을 때 여기 와서 먹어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음, 이게 뭐죠?
두릅 두릅.
두릅. 여기 고추장에다. 음, 시원해.
어제 약주 드셨어요?
맥주 딱 석 잔 먹었네요. 아, 뜨거 뜨거 뜨거. 이거는 숙주나물, 도라지. 겨우내 땅속에 있었던 도라지 지금 먹으면 또 좋대. 뿌리가. 요거는 뭐지? 우거지 같은 시골김치 맛. 구리구리한. 밥을 비빔밥이다 그러면은 막 다 섞어서 먹지. 근데 나는 반은 요거하고 섞어서 먹고 반은 요거하고 섞어서 먹고. 복국 하나 놓고 초 비빔밥, 어, 복도 따로 해놓고 유별나게 먹네.
맛을 되게 잘하시는 거예요.
어, 그런가요?
오.
예, 원래 여러 가지 맛이 어우러져야 그냥 다 섞은 거보다 어우러져야 더 맛있는 거예요.
응, 응. 자기가 판결 내리는 거는 뭐야? 자기는 뭐야?
좀 미식가요.
<laughs> 아유, 귀엽다, 귀여워. 그러면 팥빙수 어떻게 먹어? 난 팥빙수는 딱 나오면 얹어져 있는 거 얼음이랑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조금 먹고 이러지. 여기 경상도 스타일은 딱 팥빙수 나왔다면 완전히 곤죽을 만들어서 드시더라고.
다, 다, 다 섞어.
미식가 정도는 아니고 그냥.
맞아, 미식가야.
음. 왜냐하면 한 가지로 먹으면 너무 심심하잖아. 음. 친구들하고 가면 다 짬뽕 이렇게 시키면 난 너무 슬퍼. <laughs> 짬뽕, 짜장, 우동, 군만두 뭐 이렇게 시켜서 서로도 놀아 먹으면 재밌잖아, 맛이.
음.
맞아. 주방장 안 좋아해.
네.
음, 밥 한 밥 먹고 바다 보고. 아우, 바다가 이렇게 있는 데서 밥을 먹어버릇해서 <laughs> 식당 가면 이래? 여기 바다 없어요? <laughs> 저기가 요트장이야, 요트.
패러글라이딩 해보고 싶지 않으세요?
Oh no. 난 뉴질랜드에서 타라고 그래서 내가 절대로 안 한다 그러잖아. 이것만 해보래. 여기다 메어보래. 그래요? 메어볼게. 이랬으면 그냥 띠밀어서 날라갔을 거야. 내 나이 돼봐. 하루에 한 일 하기도 힘들어.
너무너무 사람이 너무 많았어요.